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 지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지구에 오신 분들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몸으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몸을 사용하기 위해서 가장 기초적인 여러분 준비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몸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알고 사용하는 겁니다. 몸은 정확히 알아두십시오. 영의 나툼입니다. 영은 전지전능한 창조주입니다. 전지전능한 창조주가 몸을 만들 때부터 온전하고 완전하게 완벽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걸 여러분은 믿으시고 출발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몸은 철저히 전지전능한 영의 나툼이고 온전하고 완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을 내기만 하면 몸은 따라줍니다. 왜? 온전하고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몸은 철저히 혼의 말을 듣도록 구조적으로 이렇게 상호 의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혼의 역할이 뭐지고 영의 역할이 무엇이고 육의 역할이 뭔지. 덕분스쿨 인연이 된 분은 다 아시죠? 영은 전지전능해서 늘 이렇게 해라 하고 보여주는 역할. 그 대신에 강요는 안 한다. 혼은 여러 가지 대안 중에 선택해서 육이, 즉 몸이 행동하도록 뭐 결정을 지어주는 역할을 한다. 그럴 때 혼이 생각으로 분별해서 판단했을 때는 착오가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혼이 오히려 전지전능한 영의 메시지를 받아서 육이 직접 하도록 하는 방식을 선택하라. 그게 바로 혼은 생각을 내려놓고 무심에 있어가지고 영이 정확하게 분별해서 해주는 느낌, 그거를 육이 그대로 하도록 하라. 자, 그러면 중간에 있는 마음의 역할이 뭔지 알겠죠? 마음은 결정을 지어주기만 해라 이거죠. 그럼 육은 따라한다. 결정을 바꾸지 않으면 육은 끝까지 해낸다 하는 이 포인트를 여러분 명심하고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몸이 찌부둥하다. 자, 몸이 찌부둥하다. 그럼 몸이 우선이면 아, 오늘 쉬어야 되겠다. 쉬는 쪽을 선택한다. 근데 몸은 누구 말을 듣는다고? 마음의 말을 듣는다고. 원래부터 체계가 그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어, 찌부둥할수록 절을 한번 더 해야 되겠다 하고 절을 선택해 보세요. 그럼 절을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몸이 가뿐하지 않습니까? 어, 내가 절을 하기를 잘했다 하고 경험을 자기가 축적하게 되는데 이 경험을 계속 사용해야 된다고요.
몸이 힘들다고 몸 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그날 하루 자꾸 가라앉게 된다 하는 것도 경험하게 될 거예요. 몸은 육의 역할인데 그것은 혼이 선택한 대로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히 여러분이 나는 세 시간만 자도 충분하다고 마음을 딱 묶고 자보세요. 충분합니다. 잠의 생명체의 역할이 충분함을 표현한다 하잖아요. 이 서로 역할 분담을 여러분 잘 아셔서 철저히 지구에 있을 동안은 몸을 빛나게 사용하세요. 몸에 끌려가지 마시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몸에 하녀 노릇, 종 노릇 하다가 지구에서 마친다고요. 입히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발라주고 뭐 그런 거 하다가 세월 다 보내고 거기다 돈을 다 쓰고 거기다 에너지를 다 쓰게 된다고요. 거꾸로 하지 마시라고요. 밤새 안녕하면 후회한다고. 왜? 왜 몸 받으러 껐냐? 몸, 몸을 통해서 정말 빛나게 많은 업적을 쌓아놓고 가려고 온 거예요. 자, 정심이 잡혔죠? 그래서 몸이 힘들 때 여러분 선택하는 길은 몸을 더 힘차게 일어날 수 있도록 산책을 하세요. 몸은 숲속으로 가면 빨리 회복됩니다. 숲속에 가서 자리를 펴고 썩 누워 있어 보세요. 금방 풍부한 산소와 함께 또 생각이 또 내려놔져서 회복이 빠릅니다. 그래서 몸을 다루는 두 가지 방법 일러드립니다. 하나는 절입니다. 그 몸이 힘들 때 절을 선택하시고 절을 하세요. 그럴 때 덕분입니다. 감사의 노래 부르고, 그 다음에 절을 조금이라도 하고 나면 또 앉아서 명상을 하세요. 즉 무심에 있으세요. 그러면 본래대로 회복됩니다. 이때 편안하게 다, 다 일자로 이렇게 누워도 됩니다. 꼭 앉지 않아도. 이렇게 절하고 명상하고 절하고 명상하고 두 군데를 함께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몸과 마음을 동시에 본래 자리 회복하는 역할입니다. 아주 쉽죠? 이걸 평생 활용하시면 자신의 몸을 빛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후로 멋지게 지구에 온 보람이 있도록 시간과 몸을 잘 사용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